안녕하세요. 꿈꾸는 신이입니다. 바다 전경이 한 폭의 그림 같죠? 거제 망치리에 있는 윤돌 카페에서 통창으로 보이는 바다 view의 모습이에요. 이날은 맑은 날은 아니었지만 종려나무로 이루어진 산책길과 윤돌섬, 그리고 해금강이 보이는 바다, 참 멋지죠? 오늘은 우리 집 후쿠시아 총 출동했어요. 작년에도 여러 그루 키우면서 발레리나 요정 같은 화려한 꽃 때문에 한동안 많이 행복했었는데 우리 베란다가 좁기도 하고 또 우리 베란다에서는 여름나기가 힘들더라고요. 간신히 삽목이들만 몇몇 개 살아남았고요. 작년 십일월에 또 여러 종류의 후쿠시아 모종을 사서 그동안 키웠는데 지금 이만큼 자랐네요. 오늘은 모두 화분 업해서 새 단장하고 큰 아이들은 행잉으로 걸어 키우려고요. 지금 한창 꽃망울을 만들고 있어서 더 이상 미루면 안 되겠기 때문에 지금 화분 업해서 곧 있을 꽃잔치를 준비하려고요. 이 아이는 작년 십일월 이십칠일 삽목한 엘카미노인데요. 칠 호분에서 이렇게 건강하게 자라고 있었네요. 뿌리 좀 보세요. 얼마나 실하게 자랐는지. 화분만 큰 사이즈로 교체해주면 폭풍 성장한 일만 남았는데 오늘은 뿌리는 전혀 털지 않고 연탄가리식으로 이사시켜 줄 거고요. 위 틈만 살짝 걷어낼 거예요. 오늘 분갈이 할 때 제가 가장 신경 써서 해주는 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화분의 흙과 가까운 잎들을 모두 제거해주는 거예요. 외목대로 키우는 건 아니지만 이렇게 시원하게 잎을 제거해 주어야 통풍에도 좋고 물을 줄 때도 수월하게 줄 수 있기 때문이에요.
이렇게 분갈이 할 때 잎들을 다듬어 주어야 쉽고 시원하게 정리할 수 있답니다. 후쿠시아는 병충해에 취약한 아이이기 때문에 통풍이 잘 되지 않으면 흰 가루이와 깍지벌레가 잘 생기거든요. 그 병충해를 예방하는 차원이기도 해요. 저는 병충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통풍에 가장 신경을 쓰는데요. 베란다 창문을 활짝 열어놓고 바닷바람 시원하게 종일 쐬어주고 있어요. 제가 우측에 작년에 꽃이 피었던 영상을 띄워드리니까 나중에 꽃 피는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하루 종일 바닷바람 쐬어주어서인지 건강하고 예쁜 꽃을 피워준답니다. 후쿠시아는 꽃봉오리가 크고 무거운 편이라서 아래를 이렇게 내려다보며 꽃을 피우기 때문에 이 모습이 등을 닮았다고 해서 등꽃이라고도 불리는데요. 후쿠시아를 키울 때 가장 기본적으로 알아야 될 사항들을 간단히 정리해 드릴게요. 후쿠시아는 남아프리카가 원산지이고요. 생육의 적정 온도는 십팔에서 이십오 도이고요. 겨울철 최저 온도도 오 도 이상으로 유지시켜 주시는 게 좋아요. 꽃피는 식물이니까 햇빛은 기본적으로 많이 쬐어주시되 더운 여름 낮에는 너무 덥고 뜨겁지 않도록 직광을 피해서 차광을 해주셔서 밝지만 선선한 환경을 만들어 주어야 한답니다. 제 경험상으로 물은 아주 좋아하는 편이라서 겉흙이 마르면 흠뻑 주시면 되고요. 특히 꽃이 필 때 물을 말리면 절대로 안 된답니다. 삽목도 무척 잘 되는 아이라서요. 흙에 꽂아 놓거나 물꽂이만으로도 번식이 아주 아주 잘 되는 수월한 아이예요. 오늘 제 경우처럼 몸집에 비해서 화분이 너무 작아서 화분 밑으로 뿌리를 뚫고 나오는 경우는 큰 화분으로 분갈이 해 주시고요.
후쿠시아는 성장 속도가 아주 빠르고 또 꽃을 피울 때는 동시다발적으로 많은 꽃을 피우기 때문에 충분한 비료가 필요한, 필요한 아이예요. 저는 삼 개월에 한 번씩 멀티코트 알갱이 영양제를 올려주고 있고요. 꽃봉오리들을 막 만들 때에는 액비도 이, 삼 주에 한 번씩 주면서 키우고 있답니다. 영상에 지금 분갈이하는 아이들은요, 십이 호분에서 화분이 너무 작아서 십오 호분으로 옮겨주고 있는 중이에요. 역시나 이 큰 아이들도요, 밑에 이 잎들을 다 제거해 주셔서 시원하게 이렇게 만들어 주셔야 한답니다. 오늘 분갈이 흙은 분갈이 전용토에 바이오차와 계피가루만 조금 넣어 준비했어요. 지금 분갈이하는 이 아이는 브리트니인데요. 두 송이 꽃은 활짝 피었고 요즘 가지 사이사이마다 꽃대를 흠뻑 물고 있어요. 아마 이십 일에서 한 달 정도 되면 우리 집 행잉에 발레리나 요정들이 대롱대롱 춤을 추고 있을 거예요. 저는 멀티코트 알갱이 영양제를 사용하는데요. 오늘 분갈이한 흙 위에 이렇게 올려주고 있어요. 앞으로 물을 줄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녹아서 이 아이들이 성장하고 꽃을 피우는데 많은 도움이 될 거예요. 분갈이를 모두 마치고 영양도 충분히 주고 행잉으로 대롱대롱 매달아 놓았어요. 바로 앞이 바다라 바람이 심하게 불 때는 화분이 빙글빙글 돌듯이 통풍은 확실하게 된답니다. 오늘도 영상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구독과 좋아요로 저를 응원해주세요. 그럼 우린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